채은이 거기 있어? 채은이 거기 있어요? 고은이는 어디 있어요? 고은이는 거기 있어요? 아하하, 고은이 여기 있어요? 음, 사랑해요. 채은이한테 한번 가볼까? 우리? 채은이한테 한번 가보자. 채은이한테 한번 가봐. 안기고 싶어요? 우리 채은이한테 한번 가볼까? 고은 채은이한테 한번 가볼까요? 채은이 어디 있어요, 고은아? 고은아, 채은이 어디 있어요? 고은아, 채은이 어디 있어요? 채은이 거기 있어요? 채은이 어디 있어요? 고은아, 채은이 어디 있어요? 어, 거기는 선율이. 채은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채은이. 여기 있네, 채은이. 채은이한테 한번 가보세요. 아, 채은이한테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채은이한테 갔어요, 고은이? 아니야? 이모한테 가는 거야? 하, 하.
하.
이모가 좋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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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은이 일로 오세요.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응, 고은아 일로 와. 사랑해요. 채은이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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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사랑해요. 이뻐요. 아이, 이뻐요. 사랑해요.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라. <laughs> 고은이 왔어요? 고은이가 꽃 좀 만지고 왔어요? 엄마 꽃 주세요. 고은아, 엄마 꽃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은이가 엄마 줬어요? 헤헤헤헤.
찍은 것 같다. <laughs> 엘티, 엘티. 고은이 왜 이렇게 빨리 가잖아.
<laughs>
쭉쭉쭉쭉 따고. 찍었다.
채건 사랑해요. 그거 그 솔방울이야. 건드리면 안 돼요. 저게 엄마 보니까 열차가 지나가는 소린 것 같아, 고은아.
현이는 왜 쪼그리고 앉아있을까요?
은채 온다. 은채 어딨어, 채, 고은아?
왜 쪼그리고 있을까?
채은이.
아잉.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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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돌이야, 지은아. 이건 돌.
음, 그게 뭐예요? 기둥. 기둥. 기둥이에요. 그거는 돌. 흙. 돌. 돌이에요. 돌. 돌. 어우, 바람, 차가운 바람 들어오네?
엄마 움직이는 거. 알겠어.